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은 적벽이 우리 오십 대 중년들은 도박에 대해서 반드시 공부해야 한다라는 주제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잠깐 또 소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벽은 우리 인간은 내기에 대한 본성이 워낙 강력해서 수천 년 인간의 역사를 통틀어 보아도 도박을 금지하려는 국가나 정부의 노력이 성공해서 잠시라도 도박이 근절된 사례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금지시킨다고 해도 엄하게 처벌한다고 해도 도박은 최대한 은밀하게 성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어느 시대에도 도박을 완전히 근절하지는 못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지배계급과 정부는 막을 수 없다면 합법화해서 세금이라도 걷자는 명분으로, 부족한 재정이라도 보충해보자는 명분으로 공공연하게 혹은 암묵적으로 도박을 권장하였습니다. 심지어 몇몇 종목은 합법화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도박의 역기능에 수많은 가정이 아무런 준비 없이, 아무런 교육 없이, 아무런 경고 없이 무방비로 노출되면서 손쉽게 파탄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작금의 서글픈 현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것이 우리 빈자들을 더 가난하게 하고 있는 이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도박이 더욱 나쁘고 위험한 것은 나 자신은 도박의 유혹에 철저히 무장되어 있다고 해도 결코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부모, 형제, 자식 중 단 한 명만이라도 우리 주변에 널려있는 정부가 합법화해서 펼쳐놓은 카지노든 경마든 경륜이든 경정이든 로또든 스포츠 토토든 청도 소싸움이든 심지어는 주식까지 어느 하나에 빠지면, 즉 중독되면 가족 전체가 함께 파탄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도박은 우리 국민이 모두가 반드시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도박의 역기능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알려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학교에서도 사회에서도 가정에서도 그 어느 곳에서도 도박에 대해서 자세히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쉬쉬하면서 금기시하고 터부시하고만 있습니다.
그래서 적벽은 어차피 경마가 너무 좋아서 끊을 수 없다면 이기는 도박을 추구합니다. 어차피 경마가 너무 좋아서 끊을 수 없다면, 그리고 이젠 돈도 깨질 만큼 깨졌다면 이제는 이기는 경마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돈 따는 경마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많이는 아니지만 현재 비록 이론적이지만 소기의 공부 성과도 내고 있습니다. 적벽은 맞추는 경마, 승률 경마가 아니고 이기는 경마, 수익률 경마를 추구합니다. 조만간 경마가 정상화되고 수도권 마장이 오픈되면 이제는 실전 마권으로, 이론이 아닌 적중 마권으로 마무리 경마 공부가 되었으면 소망해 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십 대 중년 여러분 파이팅! 경마팬 여러분 파이팅!